학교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에 대해 확인자 작업 방법 안내입니다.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작성자 마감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총괄 담당자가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확인자로 지정된 확인자는 확인자 마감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자인데 학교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확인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확인자 마감 작업을 하시기 전 공시자료 관리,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왼쪽 공시 항목을 클릭하고 항목별로 등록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정상적으로 된 항목은 왼쪽 해당 공시 항목명 앞에 빨간색 작으로 보여집니다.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작성자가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확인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고 작성자 마감이 완료된 것을 확인하셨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확인자 마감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확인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확인자 마감 메뉴에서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 경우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확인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항목은 자료 입력이 되지 않았거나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은 항목입니다. 자료 입력은 완료하였으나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은 경우 작성자 부분만 작성자 이름이 보여지고 자료 입력 및 작성자 마감이 모두 되지 않은 경우 작성자 부분과 작성자 마감 부분이 모두 빈 공란으로 보여집니다. 작성자가 자료 입력 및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었다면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으로 확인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면 확인자 마감 일시, 확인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학교정보공시 정시 2차 5월 공시에 대해 확인자 작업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